매주 색다르게 꾸며져서 더 기대되는 시간이죠. 미지 월요일 X, 오늘은요. 달에 처음 발을 디뎠던 우주인들처럼 벅찬 설렘을 안고 새 노래로 돌아온 걸그룹입니다. 이천십칠 년 우리가 주인공이다 라고 당차게 새 첫 활동을 시작한 열세 명의 소녀들, 우주소녀와 함께합니다. 진짜 이런 표현 진부하지만요. 꽃밭 한가운데 앉아있는 기분이에요. <laughs> 우주소녀 여러분 반갑습니다.
둘, 셋.
우주라이크! 안녕하세요, 우주소녀입니다. 아, 이게 공식 인사였군요. 네. Would you like? 네. 지금 보이는 라디오로 보이시는 분들 보고 계세요? 네. 어, 저 포함 열세 명이에요. 네. <laughs> 죄송합니다. 네. 아, 스튜디오가 정말 향기 반, 공기 반, 네. 공기 반, 사람 반이에요. 역대 최다 인원이거든요. 이렇게 많이 오신 적이 없어요. 이분들 틈에 있으니까 저도 함께 어려지는 그런 느낌이고, 인원이 많잖아요.
네.
그렇다고 해서 후루룩 이름만 대충 소개하고 넘어갈 수는 없어요. 저희 가요광장의 어, 오늘 한 시간의 목표는 열세 명 이름은 물론이고 목소리만 들어도 누군지 알 수 있게 개성 강하게 청취자분들이 알 수 있도록 해드리는 거거든요.
우와.
네. 자, 사실 스튜디오에서 이렇게 많은 인원을 소화하는 게 기술적으로 힘듭니다. 왜냐하면 마이크를 한 분 한 분에게 드리기가 목소리를 잘 들어야 되니까 그게 너무 힘들어요.
아.
생방송으로 소화하느라고 우리 엔지니어 감독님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까? 감사합니다, 감독님. 예. 또 우주소녀, 네, 열세 명이 아니면 사실 우주소녀 의미가 없잖아요. 근데 오늘 사정상 미기 씨가 중국 활동 가셨다고요.
네. 네.
네. 중.
중국의 촬영차. 중국의 촬영차 지금 중국에 가 있어서 아쉽게도 미기가 같이 참석하지 못했습니다.
네.
다음에 불러주세요 또.
아유, 활동이면 보내줘야죠. 지금 말씀하신 당신은 누구신가요?
저는 아 리더 엑시입니다.
네, 엑시 반가워요. 그러면 한 분씩 소개를 좀 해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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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이름이라도 저희가 확실하게 알아야 되니까.
네.
네.
저부터 갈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우주소녀의 어, 래퍼와 리더를 맡고 있는 엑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우주소녀의 꾀꼬리 미소천사 수빈입니다.
미소천사 수빈 씨. 네.
안녕하세요. 우주소녀의 쪼꼬미 루다입니다. 반갑습니다.
귀여워요, 귀여워요.
어디로 갈까요?
연장.
뒷줄로, 뒷줄로 이 열로 가죠.
네.
아니, 제가 지금 목소리가 안 나서.
감기가 걸려가지고.
괜찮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laughs> 청량한 보컬과 에너지를 맡고 있는 연정입니다.
아유, 청량한 보컬인데 아유, 감기 걸려서. 네.
안녕하세요. 저는 우주소녀의 자양강장제를 맡고 있는 <laughs> 다영입니다.
네, 자양강장제 반갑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우주소녀의 귀여운 막내 여름입니다.
<gasps> 막내시군요. 네.
네, 저는 우주소녀의 파워소녀를 맡고 있는 다원입니다.
다원 씨. 네.
아, 저 하면 되나요? 네, 안녕하세요. 우주소녀 은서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우주소녀 성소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우주소녀 보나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감기 환자가 있어가지고.
안녕하세요. 우주소녀 사이다 같은 선희입니다.
사이다 같은 사이다. 사이다 힘이 없어졌어.
남자 아니고요.
네.
네. 안녕하세요. 우주소녀의 막내 같은 맏언니 설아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아, 설아 씨가 맏언니군요.
네.
근데 맏언니라고 해도 스물넷.
네.
아.
아, 제가 지금 왜냐면 제가 아직 이천십칠 년이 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그래서 좀 적응이 안 돼요.
네.
어디 가서 나이를 말해도 스물세 살로 말하게 되고.
어, 맞아요.
그래요. 저도 아직 적응이 안 돼. 어디 가서 나이를 얘기해도 서른여덟로 얘기하게 되지 서른아홉으로 얘기하게 되지 않아요. <laughs> 눈물이 나네요. 아, 예. 근데 완전체로 출연한 적 슈키라 이후에 없었다면서요.
네.
아유, 그만큼 저희가 우주소녀를 아끼는 마음 알아주세요. 왜냐면 완전체를 라디오에서 좀 꺼려해요. 아이고, 마이크 줄이 몇 개야 이러면서.
그죠.
하지만 가요광장이기에 가능했다라는 말씀드리면서. 예. 자, 앨범 소개 가야죠. 앨범 소개 담당은 누가 맡고 있어요?
네, 앨범 소개 담당은 저 리더 엑시입니다.
네, 엑시 씨 어떤 앨범이에요?
네, 이번 삼 집 미니 앨범 From 우주소녀는요, 총 여섯 곡이 수록되어 있고 그중 타이틀곡 너에게 닿기를은 신나고 세련된 신스 사운드로 신스 사운드로 어, 귀엽고 아기자기한 가사와 또 신나는 멜로디가 인상적인 되게 귀엽고 깜찍한 곡입니다.
오. 사운드.
네, 있잖아요.
많이 많이 들어주세요. 네, 안무도 굉장히 깜찍하고 또 저희 나머지 수록곡도 진짜 굉장히 좋은 곡들이 많거든요.
네.
그러니까 많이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앨범에 대한 자부심 대단하네요.
네, 엄청납니다.
우리 고목 청취자이신 황성구 씨가 혹시 우주선 타고 왔나요?
앨범.
라고 아재 개그를 던져주셨어요.
아,
이런 얘기가 왔을 때도 당당하게 대응해야 돼요. 뭐라고 얘기하겠어요?
네, 저희 저희 차 이름을 저희가 우주선이라 부르거든요, 실제로.
아, 그래요?
네.
오늘부터 그렇게 부르기로 했죠.
아, 무슨 소리세요?
네. 우주선 나왔네요. 네. 각자 맡아진, 맡겨진 담당이 있냐고 우주의 맙소사님이 애교, 미모 뭐 그런 거 있나요 하셨는데 방금 소개가 됐죠. 자양강장제도 있고 우리 파워.
네. 파워.
파워를 어떻게 보여주세요?
뭐 노래로도 하고 노래가 실제로 힘도 세고.
네, 파워로.
힘이 세요?
네.
아, 네.
운동을 잘해요.
아, 네. 운동을 좋아합니다.
어떤 운동을 잘해요?
어, 네, 헬스를 평소에 굉장히 많이 하는 편이고요.
어쩐지 들어올 때 어깨가 익숙했어. <laughs> 남달랐어. 네.
아, 네.
이윤성 씨가 질문 주셨어요. 내가 성소보다 시구를 더 잘할 수 있다는 멤버 있나요? 왜냐하면 성소 씨 시구가 뭐 작년에 뭐 화제였죠.
네.
네. 솔직히 지켜보면서
성소가 일 등이었는데 성소를 이기면
감히.
너
<laughs> 네.
어, 이길 수 있을 사람이 있을까?
성서의 시구 역사를 내가 다 다시 한번 오래 써보겠다 하시는 분 계세요? 다들 고개를 절레절레 젓는데?
계세요? 네.
네.
다른 의미로
성소가 너무 멋있게 하더라고요.
어, 약간 엑시 욕심 있는 것 같은데요?
아, 근데 시구는 좀 성소가 아무래도 좀 독보적인 것 같아요.
네.
그 덤블링을 하면서 하는 시구는 그 성소의 십 년의 무용의 경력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음. 아. 그러면 성소를 넘어설 수 있는 사람 성소밖에 없네요.
네,
네,
어떻게 올해
맞아요.
맞아요.
새로운 시구 준비하고 있나요?
네?
네?
네.
새로운 시구 준비.
새로운 시구요.
새로운 시구 준비. 네.
만약에 불러주시면 더 뭐 다양한 멋진 모습 보여줘야죠.
멋진 걸로. 네.
그래요. 올해 시구 역사를 새로 쓰겠다. 지금 기자님들, 기자님들 기사 쓰고 계시죠? 네.
아.
시구의 역사, 내가 나 자신을 이겨보겠다.
불러만 주세요.
더 이상 내 나를 이길 자는 없다.
와.
이렇게 조심스럽게 기사 예측해 봅니다. 근데 이번 앨범 반응이 진짜 뜨겁더라고요.
와, 감사합니다.
녹색창 검색어 틈만 나면 일 위를 해요. 네. 그리고 오늘 혹시 방송 중에 우주소녀가 다시 녹색창 일 위를 다시 한번 한다면 우리 가요광장 청취자분들이 장난 아니시거든요. 손이 진짜 빠르세요. 아, 이거 뭐 순위 올리는 거 일도 아닙니다. 네. 가요광장 청취자분들께 저희가 우주소녀 대신 선물을 돌려드릴게요. 네. 가요광장 우주소녀 검색해 주시면 저희가 특별한 선물 준비하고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일단 노래 한 곡 듣고 와서 더 우주소녀분들의 이야기 만나볼 텐데요. 우주소녀에게 하고 싶은 말 있거나 뭐 알찬 새해 인사를 하고 싶거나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저희에게 물어봐 주시면 저희가 대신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참여 방법을 어떤 분이 좀 소개해 주실래요?
제가 한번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설아 씨.
네, 문자 번호는 샵 팔구일공 번, 짧은 건 오십 원, 긴 건 백 원, 스마트폰 어플 콩, 마이케이, 깨똑 메신저는 무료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네, 너에게 닿기를 들어봐야 되는데 요게 어떤 느낌으로 들으면 공감할 수 있을까요?
아, 내가 여고생이다.
학교 다닐 때 이제 첫사랑들 다들 기억이 있잖아요.
생각하면서 향수에 젖을 수
그래요?
네.
있어요.
그래요?
약간 봄?
뭔가 운명적인 사랑을 꿈꾸는 분들이 들으면 굉장히 약간 구름 위를 걷는 듯한 기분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래요. 시간을 한번 한 이십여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 볼게요, 저는. 네. 오늘 한 시간 동안 가요광장에 사연 소개된 모든 분들에게 가요광장의 심장 바나나 우유 보내드릴 거니까요. 샵팔구일공 준비하시고 너에게 닿기를 우주소녀의 노래 듣고 오겠습니다.
네, 오, 노래 진짜 좋아요.
감사합니다.
네. 아니, 음원 차트에서 반응이 좋을만 하네요.
감사합니다.
그 고음 쫙 올라가는 부분이 있잖아요.
네.
누구예요?
연정.
연정.
감기 걸린 연정이.
여기 지금 감기 청량 보컬 연정이.
아, 아우, 연정이가 청량 보컬인데 감기 걸려 있어서. 네, 여러분 그 아 하는 부분만 <laughs> 기억해 주시기
네.
네, 많이 들어주세요.
바랍니다. 네. 매니저님들도 고생이 많겠네요. 인원수가 많아서. 차 몇 대로 움직이나요?
네. 한 대요.
한 대로 움직이는데 저희가 십, 네, 십오
우주선 한 대밖에 없어요?
네.
인승이라 가지고 이제 네, 미니버스.
아, 버스로 주차하기가 보통 어려운 게 아닐 것 같네요. 숙소 생활하죠?
네.
방이 몇 개예요?
세 개인데.
어, 세 개. 네 개.
아.
네, 네 개 지하실 하나까지 있는데.
다른 집에 사는 듯이.
어떤 분쟁은 없어요? 살면서?
화장실.
화장실.
화장실이요.
아, 순서는 어떻게 뽑아요?
선착순이에요.
그날 그날 일 등.
그날
아, 보여드릴까요?
오늘은
일 등, 이 등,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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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진짜 눈치 게임이네요.
끝나고 불러주세요.
네. 이때 놓치면 마지막으로 씻는 거예요.
네. 네, 화장실 한 대 놔주고 싶다. 화장실 하나. 네. 네, 평균 나이 이십일 살인데 예, 디테일하게는 이십일 점 공칠육구 살 걸그룹 우주소녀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소녀들은 어떤 취향 가지고 있는지 알아보는 시간도 저희 이제 사 부에 준비하고 있고요. 중간중간 멤버 개인 질문 들어갈 테니까 긴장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어, 참고로 한번 질문해 볼게요. 밥보다 빵을 너무 좋아하는 빵순이 누구죠?
저요.
설아 언니.
네.
설아 언니랑 다원 언니.
네.
설아 씨랑 다원 씨.
네.
네. 어떤 빵을 제일 좋아하나요?
저는 뭐 빵은 다 좋아하는데요. 제가 그렇게 이런 종류는 잘 안 좋아해요.
네. 아, 그래요?
튀김 빵 별로 안 좋아해요.
아, 내가 튀김빵 먹어서 살이 쪘었던 거구나. <laughs> 신동엽 선배님의 딸이란 얘기가 있다는 건 뭐죠? 다영 씨 어디 있어요? 왜?
안녕하세요.
어쩌다가 신동엽 선배님 딸이라는 얘기가 있었죠?
아, 제가 데뷔 초에
약간 있네 느낌이.
아, 네, 많은 분들이 그렇게
네, 약간 중앙 중앙 집권형 스타일.
아,
근데 너무 귀여워요. 왜냐면 신동엽 씨가 남자친구 되게 귀여운 얼굴이잖아요.
네, 맞아요.
기분 나쁘진 않죠.
네, 전혀 그렇진 않습니다.
네. 네, 요걸로 요걸로 밀어봅시다.
아, 네.
네.
데뷔 초에도 열심히.
그러니까요. 네. 자, 지금 우주소녀와 함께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질문 많이 보내주시면 저희가 많이 많이 소개해드리고 선물 드리고요. 소개된 모든 분들께 바나나 우유입니다. 그리고 녹색창에 검색하고 계시죠? 그리고 오늘 사연이 소개된 분들 중에는 추첨을 해서 세 분에게 우주소녀의 사인 씨디 나갑니다. 예.
너무 부럽다.
아, 박정혁 씨가 충성 우주소녀 제대한 지 한 달 됐는데 그동안 아이들이 너무너무 보고 싶었어요. 오늘 단체로 나오셔서 눈호강 해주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하셨고요.
축하드립니다.
네. 심지어 어, 전 직원을 일일 두 시부터 하라고 사장님이 허락해 주신 회사가 있습니다. 이경훈 씨 회사의 과장님. 과장님 감사합니다 한번 해주세요.
과장님 감사합니다.
네, 지금 전 직원이 보이는 라디오로 방송 보고 계신다고 해요. 네. 근데 일단 노래를 많이 네, 나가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요?
네.
네. 우주소녀의 노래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뭘 달라는 의미일지 우리가 노래 속에서 확인할 수 있겠죠.
네.
네. 우주소녀의 주세요 듣고 저희 사 부에 돌아옵니다. 박수로 청해드릴게요.
많이 들어주세요.
많이 들어주세요. 박지윤의 가요광장, 네, 우주라이크 우주소녀들 평균 나이 이십일 점 공칠육구 살인 스물한 살 우주소녀 멤버들과 열두 명과 무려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뜨거운 반응 보내주고 계신데요. 돼지벨베님, 상큼발랄 기운이 평균 나이 삼십이 세 회사에서도 우주의 기운이 느껴지네요. 다들 이뻐요 하셨고, 일공구이 님, 너네 다들 왜 이렇게 예쁘니? 이 언니 질투난다 하셨고요. 일이공오 님의 열세 살 딸아이는 지금 신나서 춤을 추고 계셔서 이게 아이들이 반응하면 그 노래 대박이거든요. 우주소녀 대박 나겠는데요 하고 반응 보내주셨고요. 여고교시 쉬는 시간 같다고 백지원 씨가 문자 주셨어요. 그리고 조하나 씨가 날카로운 질문 주셨어요. 요거 해결하고 가죠. 인원이 많아서 본인 파트가 엄청 짧을 듯해요. 조금 아쉽다 하시는 분들 계세요?
저희 다 아쉽지 않을까.
네. 다른 그룹들보다 아무래도 돌아오는 개인 파트가 작, 적다 보니까.
음. 그러니까요. 네. 그러면 카메라가 나의 원샷을 잡는 것도 짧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최대한 그 시간에 끼를 부리는 거죠.
네. 보나 씨만의 끼 어떤 어 나만의 노하우가 있을까요?
저는 윙크를 열심히 하려고
윙크.
아, 윙크.
노력하고 제가 윙크를 잘 못했거든요.
아.
근데 이번 활동부터 잘하려고 네, 굉장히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네. 난 윙크보다 더한 개인기가 있다 하시는 분 계세요?
저요. 은서입니다.
네, 은서 씨.
웃음입니다.
웃음. 아, 웃는 거 따라올 거 없다.
저만의 매력을 가진 웃음.
네. 네. 아, 보이는 라디오라 아쉽네요.
아, 또 수빈 양이 원래 머리가 짧았거든요.
수빈 양은?
그래서 긴 머리로 붙였는데 이번에 머리를
아, 맞아요.
아, 소리, 소래마을 깨꼬리, 소래마을
그렇게 잘 넘겨요.
제가 머리를 그렇게 쓸어 넘겨요.
깨꼬리라는 별명 쓰시는 머리 길렀어요.
네.
한없이 쓸어 넘기시더라고요.
네.
근데 그 쓸어 넘김이 너무 치명적이에요.
아, 네. 네. 그럼요, 여러분 카메라가 다가온다면 잡아먹을 듯이 네, 카메라를 응시하면서 네, 개인의 역량 발휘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제가 근데 가요광장 하면서 이제 약간 궁금한 게 스물한 살들의 요즘 취향은 어떨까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너무 옛날 사람 같아 보이면 안 되니까. 그래서 궁금해서 여러분에게 설문지를 돌려봤습니다. 자, 첫 번째 소녀들의 취향, 남자 배우입니다. 빠밤.
이거 다 익명이죠.
아, 너무 놀란 게 열두 명이 답을 써줬는데 단 둘만 겹칠 뿐 다 달라요.
오.
긍정적인 거죠. 남자 취향이 겹치면 이 단체 생활이 좀 어렵거든요.
네, 맞아요.
자, 쭉쭉 읊어드릴게요.
저희도 모르게.
김영광, 황정민, 유승용, 주지훈, 공유, 남주혁, 이동욱, 이민호, 박보검, 송중기, 이동욱 선배님, 공유 선배님. 공유 씨만 딱 겹치네요. 공유를 쓰신 분들 손 들어주세요. 빠밤. 설아 씨랑 루다 씨 푹 빠져 계시는군요.
네.
네, 공유 선배님의 매력 뭘까요, 설아, 루다 씨?
예. 일단은 쌍꺼풀이 없는 두 눈에 눈웃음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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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한 듯이.
아, 그리고 넓은 어깨와 큰 키, 훤칠한 키, 그리고 무엇보다 어, 정말
아.
연기력이 너무 아, 좋으셔서
음. 쭉쭉 저희가 요즘
아.
집중이 너무 잘 되더라고요.
도깨비에 또 빠져 있어가지고.
어, 그럼 만약에 공유 씨를 사이에 두고 다툼이 있다면 설아 언니라도 개의치 않겠다.
아이고. <laughs> 아, 꼭 다퉈야 하나요?
네? 공유는 한 명이니까요.
<laughs> 아, 저는 음,
<laughs>
양보할 생각 있으세요?
당연히 양보해야죠.
양보할 생.
아,
아, 네,
어, 진짜요?
공유
그럼요.
이런 거 아닐까요?
선배님인데요?
대신 저는 이동욱 선배님이 계시니까요. 뭐 이런 거 아닐까요?
네, 저는 양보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독특하다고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제일 나이 차가 많이 나는 분을 꼽아주신, 네, 류승룡 씨가 이상형이다 꼽아주신 분 누구십니까?
저요.
여름 막내가, 네.
아,
막내.
어, 류승룡 씨 정말 연기파 배우 너무 매력 있으신데 어떤 점에서 네, 꼽아주셨어요?
네, 저는 저는 연기를 일단 진짜 정말 잘하시고 나오시는 배역마다 너무 좋아가지고 골랐습니다.
어, 그래요. 네. 혹시 연기자를 꿈꾸는 것도 있어요? 여름 씨?
네, 같이 아니, 같이 나중에 하고 싶.
연기 호흡을 맞춰보고 네. 싶은, 아마 류승룡 선배님이 이제 삼촌이나 네, 그런 역할로만 가능하겠죠. 나이 차이가 워낙.
그렇죠.
네. 그리고 너무 귀여운 질문을 제가 또 한번 여쭤봤어요. <laughs> 나에게 만약 오만 원이 생긴다면 하고 싶은 것은 빠밤.
빠밤.
<laughs> 너무 귀여운 게
빠밤.
빠밤을 너무 타이밍을 못 맞춰.
계속 늦네요, 액션이.
가장 많은 게 뭘 먹고 싶다네요. 네, 고기를 먹고 싶다 있었고요.
네.
친구들 만나서 맛있는 거 먹고 남은 돈으로 커피숍 가서 또 먹고 싶다 있었고요.
어.
네, 어, 먹고 싶었던 고기를 먹으러 갈 것 같다. 광장시장 가서 배 터지게 먹을 거다. 네, 요즘 못 먹어요?
아휴.
그것도 아닌데.
아니요, 그건 그렇지도 않아요.
못 먹다, 못 먹는다기보다는 저희가 좀 시간이 없어가지고 어디 가서 이제 먹을 시간이 없어서.
네.
음, 그러니까 자리 차지하고
아,
네.
불판 뜨겁게 불 올리고
여유롭게. 네.
네.
막 고기 추가하고.
네, 딱 그거예요.
네.
아, 그걸 하고 싶구나. 지금 이 순간 먹고 싶은 고기를 선택할 수 있다면 뭘 드시겠습니까?
네. 등심.
하나, 둘, 셋!
삼겹살.
등심.
갈비살!
아,
껍데기?
어,
껍데기, 뭐 등심, 삼겹살, 항정살,
양념갈비.
갈매기살.
갈매기살.
간장게장.
양념갈비?
어,
갑자기
아,
간장게장.
간장게장이요?
여러분은 유닛 활동을 할 수밖에 없는, 네, 그런 운명인 것 같네요.
네.
네, 요즘 나의 가장 큰 고민이 뭔지 물어봤습니다. 요즘 가장 큰 나의 고민은 빠밤.
빠밤.
빠밤. 아이고.
아이고.
아, 가장 많은 게 다이어트네요.
그렇죠. 아무래도.
음, 다이어트를 무려 한 일곱 분, 여섯 분이 얘기를 해주셨어요. 네.
맛있는 게 너무 많아요, 세상에.
음, 먹고 싶은 게 너무 많죠.
맞아요. 네.
맞아요.
다 먹어봐야 되는데.
네, 한참 많이 먹을 텐데. 혹시 다이어트 해요?
네.
우주소녀도?
하기는 하는데 마음처럼 쉽지가 않네요.
네.
어, 서래마을 꾀꼬리 수빈 씨. 네, 언제 가장 큰 다이어트의 위기가 옵니까?
네, 아, 수빈입니다. 식사 시간인 것 같아요.
음,
밤에?
네.
스트레스 받을 때.
야식 먹고 싶을 때.
네.
음.
여자들은 다 매운 거 좋아하잖아요.
네.
매운 음식 먹고 싶은데, 네, 매운 음식이 또 자극적이고 또 짜다, 네, 또 짜다
은서 씨, 네. 많이 붓죠, 다음날.
네.
네.
보니까.
음, 그래요. 네. 그러면 어, 음악방송 일 위를 해서 대표님이 먹고 싶은 걸 배 터지게 먹고 해주겠다 하면 뭘 먹고 싶으세요?
뷔페를 가야죠.
꽃등심.
어, 뷔페 좋다.
뷔페를 가야죠.
꽃등심, 막내 꽃등심 얘기하는데 꽃등심 갈까요?
꽃등심.
뷔페 갈까요?
꽃등심 가요.
저는 나눠주셨으면 좋겠어요.
두 개가 다 있는 곳.
아, 유닛으로?
네, 왜냐면 먹고 싶은 부분이 틀리니까.
저 유닛 활동을.
자, 뷔페 손 들어요.
저요.
다 있는 뷔페가 낫지 않나.
아, 뷔페는 은근히 영양가가 없을 수 있어요.
맞아요. 아, 우리 엑시와 서래멀개꼬리 수빈 씨
제대로 된 거를.
네.
두 분이 손잡고 뷔페 가실 것 같고 나머지 분들은 네, 꽃등심을 드시러 갈 것 같아요.
저희 유닛 할게요. 네.
네. 자, 이 와중에 제보가 들어왔는데요. 수빈 씨가 어, 개인기 부자라고.
제가요?
서민정 씨 성대모사를 할 줄 안다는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아, 얼마 전에 모 예능에서 이 예전 그 하이킥 주인공들 나와서 서민정 씨가 또 검색어 올랐거든요.
아, 네.
한번 가보죠. 준비됐나요?
너무 부담스러운데 제가 사실 개인기 부자가 아니고 개인기 거지거든요.
아유, 서민정 씨 하나 되면 부자예요.
네.
네, 해보겠습니다.
자신감 있게 하세요.
화이팅.
이 선생님!
염소 한 마리가 온 줄 알았네요.
네. 뭔가 꿈이 있다는 거. 스물한 살의 특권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조금만 다듬으면 잘 될 것 같아요. 좋아요.
감사합니다.
자, 또 다른 질문을 여쭤봤어요. 내가 아는 옛날 주, 노래 중에 제일 좋아하는 곡은 빠밤.
빠밤.
저 정말 충격받았어요, 여러분.
네.
아니, 샵 내 입술 따뜻한 커피처럼은 리메이크돼서 옛날 노래 아니잖아요. 빅뱅이 하루하루 옛날 노래 아니잖아요. 소녀시대 Gee 옛날 노래인가요? Gee 나왔을 때 몇 살이었어요?
어렸을 때.
몇 살이었어요?
초등학교.
아, 옛날 노래 맞구나. 자, 이 와중에 어, 나미 선배님의 빙글빙글을 적어준 선배가 있어요. 어,
막내 다영이.
다영 씨가 빙글빙글.
유승현 선배님에 이어서
이 노래 나왔을 때 만들어지지도 않았을 텐데 세포도 아니었을 텐데.
제가 저 노래를요 영화에서 네. 처음 듣고서 써니요.
아, 어떤 영화요? 써니에서 이 노래 매력 뭐라고 생각하세요?
네. 일단은 그 멜로디 자체가 쿵짝쿵짝이 너무 너무 내적 댄스를 일으키는 멜로디예요.
어, 아, 그러면 이 노래 저희가 틀어드리면 여러분 내적 댄스 발휘해 주실 수 있나요?
아, 가능합니다.
외적 댄스까지 가능합니다.
네, 외적, 내외적 댄스. 네, 가능하고요. 사실 나미 선배님이 대표적인 댄스 가수시죠. 이 시절에 정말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파격 의상과 댄스 인상적이었거든요. 자, 무려 팔십오 년에 발표됐던 노래. 아버님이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어, 마흔일곱이요.
어, 아버님이 한참 네, 노래 즐기실 때 나왔던 그 노래가 아닐까 싶어요. 자, 나미의 빙글빙글 띄워드리고요. 여러분은 보이는 라디오로 내 외적 댄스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그저 바라만 보고 있지.
그저 눈치만 보고 있지. 늘 속삭이면서도 사랑한다는 그 말을 못해. 그저 바라만 보고 있지. 그저 속만 태우고 있지. 늘 가깝지도 않고 멀지도 않은 우리 두 사람 그리워지는 길목에 서서 마음만 빡 젖어가네. 어떻게 하나 우리 만남은 빙글빙글 돌고 여울져가는 저 세월 속에 좋아하는 우리 사이 멀어질까 두려워. 어떻게 하나 우리 만남은 빙글빙글 돌고 여울져가는 저 세월 속에 좋아하는 우리 사이 멀어질까 두려워.
옛날 노래 좋은 노래들이 많아요. 이거 우주소녀가 리메이크해도 좋을 것 같은데.
맞아요.
네. 어, 그러면 다영 씨가 그 부분 한번 불러볼래요?
네.
좋아하는 우리 사이 멀어질까 두려워. 가능하겠어요?
그럼 제가 죄송합니다.
네.
저도 막내인데 지금 목소리가
네.
괜찮아요.
앞부분을 살짝 불러봐도 될까요?
예뻐요.
네, 앞부분.
응. 아, two.
One, two, three, four.
아, one, two, three, four.
그저 바라만 보고 있지. 그저 눈치만 보고 있지.
아, 눈치.
감사합니다.
오, 너무 잘 어울린다.
어, 잘 어울려요.
이거 하면 정말 안무도 귀엽게 나올 것
네.
네, 너무 하고 싶어요.
같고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우주소녀의 이름 많이 알게 된 게 사실 추석 파일럿 프로그램들에서
아,
네.
엄청난 활약이 있잖아요.
음.
근데 어쨌든 예능도 많이 나가고 방송 활동을 많이 해야 좋은 노래, 좋은 이름을 많이 알릴 수 있잖아요.
네.
맞아.
혹시 나가고 싶은 프로그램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단체로 일 박 이 일 한번.
보나 씨. 네. 아, 모닝엔젤!
네. 네.
열세 명의 모닝엔젤이면 난리 날 것 같은데요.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혹시 야외 취침 가능한가요?
야호.
가능하면 저희 더한 것도 해봤기 때문에 네.
항상 야외 취침
야외 취침도 많이 했어요. 저희 막 뮤비 찍으면서.
아, 그럼 얼음물 입수 가능한가요?
네.
아,
아, 저희는 불러만 자, 일박 이일 피디님 듣고 계시죠?
불러만 주세요. 지금
얼음물 입수 가능하다고 합니다.
가능합니다.
야, 최초로 여자 연예인의 얼음물 입수 보고 싶으시다면 네, 십삼 인조 모닝 엔젤 네, 가서 김대상 씨 계시잖아요.
가능합니다. 네.
김종민 씨, 김대상님의 기운도 받으시고 하면 너무 좋겠네요.
아.
네, 근데 그런 얘기했어요. 가요광장 왔다 가면 반드시 일 위 한다.
진짜요?
어, 볼빨간 사춘기부터 시작해서 아, 정말 한둘이 아닙니다. 저희가 가진 데이터가. 네, 느낌 좋아요. 혹시 그 청취율 조사 일 위 하면 우리가 막 공약 같은 거 하거든요.
아.
제가 뭐 가수 박지윤의 노래를 뭐 라이브로 부르겠다 이런 것도 했었는데 저희도 청취율 조사 일 위 하면 우주소녀 노래 꼭 틀어드릴게요. 그날, 그날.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어, 가요광장에 나온 이후에 일 위를 하면 공약을 하나 해주세요.
공약.
여기서만 할 수 있는 공약. 가요광장 들은 청취자분들끼리만 기억할 수 있는 공약 뭐가 있을까요?
그러면 저희가 진짜 나미 선배님의 빙글빙글을 라이브로 준비해 오겠습니다.
라이브로 진짜요?
네.
네. 댄스와 함께.
네.
그거 어렵, 어려울 텐데 음원을 새로 반주도 새로 해야 될 거고.
댄스와.
어, 괜찮습니다.
가요광장을 위해서라면 다 할 수 있습니다.
야. 여러분, 이 어려운 일 한번 만들어주세요. 청취자분들이라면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목소리 많이 들려드리고 싶어서 아쉬우실 텐데 몇 분만 얘기해보죠. 앞으로 열심히 하겠다. 네. 우주소녀 이런 매력을 가진 그룹이다. 한 줄에서 한 명씩 얘기해볼까요?
네.
네. 뒷줄에서 네, 성소가 얘기 많이 못한 것 같은데 많이 사랑해주세요라고 한마디 해주세요.
네. 네. 오늘 저희 네 안녕하세요 성소 성소입니다. <laughs> 네 이제도 저희 컴백하니까 그 저희 너에게 닿기를 많이 많이 들어주세요. 그리고 저희 우주소녀도 사랑 많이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네. 자, 둘째 줄에서 우리 사이다 선희 씨 목소리 안 좋지만 지금 네.
사이다 선이에요.
안녕하세요.
음, 오늘도 와주셔서 어떡해.
어,
괜찮아요. 음, 아무튼 우리 우주소녀 많이 사랑해 주시고 어, 우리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목이 쉬어라. 네. 자, 셋째 줄에서 누가 해줄까요? 루다? 루다?
네. 어, 이렇게 컴백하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요. 앞으로도 더 열심히 노력하는 우주소녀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연정 씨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럼요.
<laughs> 원래 진짜 꾀꼬리인 거 청취자분들이 다 아세요, 연정 씨.
어떡해.
원래 진짜 맑은 목소리 연정인데.
네.
아, 지금 제가 목이 안 좋아갖고 근데 어, 좀 나아졌네요. 어,
오늘 이렇게 불러주셨는데 시간이 너무 금방 가서 너무 아쉬웠고요.
그쵸. 네.
네, 다음에 왔을 때는 더 재밌게 목도 얼른 나서 놀다 가, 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뮤뱅에서 꼭 일 위 하는 모습 보고 싶다고 많은 분들이 응원해주고 계시고요. 정혜원 씨가 덕분에 우주소녀 몇 명인지 기억했어요 하셨고, 네. 어, 청취율 조사 연락 오면 무조건 가요광장 뽑고 또 우주소녀 홍보도 많이 해주시겠다고 많은 분들이 응원을 해주셨습니다.
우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많은 사랑 받길 바라겠고요. 정말 이 사랑이 우주까지 뻗어나가길 바라겠어요.
네.
그리고 더 잘 되면 KBS 지나가다 오다 가다 들러주고요.
네.
네. 잘 되면 우리가 뭐 꽃등심을 못 사겠습니까? 그런 거 아니겠어요? 네. 어, 마지막으로 함께 들을 노래는 비밀이야 들을까요?
꽃등심이요?
네.
비밀이야.
비밀이야?
우주소녀의 비밀이야. 다 함께 곡 소개 좀 해줄래요, 그럼?
비밀이야? 네.
네.
<laughs> 네, 다 함께.
네.
다 함께.
다음
네.
비밀이야는요?
다음 비밀이야!
네, 지금 들으실 곡은
비밀이야!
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